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아름다운 주일을 보내게 하시고 또 이제 우리 성도들 간에 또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또 이렇게 저녁 예배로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박수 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시편 42편 1절이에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말씀 갖고 오늘 말씀을 나눌까 해요. 예. 사슴은 목이 길죠. 참 아름답죠. 사슴들은 뭐예요? 물을 찾아다니잖아요. 짐승들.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물을 찾으려면 그 꼴짜기 꼴짜기 다 다니면서 이렇게 물을 찾아요. 그 이제 갈급함이 있어야 돼. 우리 영혼도 뭐예요? 내 영혼도 정말 세상 풍파, 지금 세상이 전쟁이고 뭐 올림픽이고 뭐 정말 난리가 났잖아요. 그럴지라도 나는 주님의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해야 돼. 주님의 주님을 찾는다는 건 뭐예요? 말씀을 갈급히 찾아야 돼요. 말씀을. 사람마다 자기가 요구하는 것이 많아요. 예. 집이 안 팔리는 사람은 막 집을 팔게 해달라고 막 금식기도 하고 난리죠. 뭐야 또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은 하나님 예쁜 색시 주십시오. 하나님 잘생기고 돈 많은 남자 주십시오. 막 이렇게 자기의 욕구에 따라서 뭐 애기들은 뭐 막 초콜릿을 사달라, 장난감을 사달라. 세상 사람들이 다 그 가진 모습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찾는 것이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 뭐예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모해서 네, 아주 갈급히 그 말씀만 찾아야 돼요. 예, 그래서 시편 35장 9절에 보면 35장 9절에 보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네, 다윗은 그렇게 말했어요. 내 영혼, 내 이 보이지 않는 영혼은 하나님만 보면 좋아. 예, 주님의 음성을 듣기에 갈급하고 주님의 그 작은 신호 신호 하나하나, 예, 자연의 움직임 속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즐거워하며 뭐예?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 주신 것을 날마다 기뻐하고 사는 거예요. 예. 또 욥기 14장 22절에 보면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clears throat> 영혼이 애곡할 뿐이다. 욥기서 알죠? 예, 거기 보면 살이 다 아프다 그랬어요. 예. 그 욥의 그 고난이 얼마나 심하면 살이 아프고 영혼이 어떻게 애곡을 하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뭐야? 그 영혼조차도 애곡한다는 거야. 예. 이 영혼이란 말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야고보서 2장 26절에 보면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예. <clears throat> 야고보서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 예. 이 말씀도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몸은 있지만 영혼이 없다는 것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왜? 우리가 믿음이 많아, 믿음이 많다고 자랑을 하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예. 우리가 말로는 사랑한다 하지만 뭐야? 뒤로 가서 형제를 미워하고, 그쵸? 정말 불쌍한 자에게 빵 한 조각 안 주면서 그게 살아있는 믿음이라 할 수 없잖아요. 예. 오늘 우리 집사님 이제 맛있는 굴전을 싸가지고 오셨는데 이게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어요. 왜? 귀찮거든. 그 남의 뭐 식당에서 그 음식을 또 싸서 버스에 타고 막 이렇게 갖고 온다는 게 그거를 가져오는 순간 거기에 사랑이 담긴 거예요. 사랑. 예. 그것이 바로 실천 있는 믿음 있는 그런 행동이 있는 그런 사랑이고 그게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실천해야 돼요. 또한 시편 86편 4절에 보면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내 영혼은 날마다 하나님을 우러러 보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신랑 되시고, 그렇죠? 우리의 진리 되시고 우리의 소망 되신 뭐예요? 주님을 날마다 우러러 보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내 영혼을 기쁘게 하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말씀을 먹을수록 뭐예요? 내 영혼이 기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지 않고 기쁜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아니면 내 상처를 치유할 수 없고, 그렇죠? 내 이 고난이 끝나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그 고난을 참고 이길 수 있는 힘도 뭐예요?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예. 시편 25편 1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주의 말 위의 말씀과 뭐 똑같은 말씀이에요. 예. 우리는 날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우러러보고 바라보고 존경해야 돼요. 그리고 또한 시편 86편 2절에 보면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영혼이 이렇게 경건하니 하나님 내 영혼을 나쁜 곳에 빠지지 않게 보존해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야? 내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우린 뭐예요? 하나님이 구원 안 해주면 우린 구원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해. 밥을 먹을 때도 어디를 갈 때도 내가 무슨 사업을 할 때도 누구와 만날 때도 그렇게 짬짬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19편 175절에 보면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예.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주님의 그 법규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예. 다윗이 이렇게 날마다 기도한 거예요. 뭐요? 다윗이 너무 힘들었잖아요. 날마다 도망다니면서 살기 힘드니까 뭐야? 하나님, 뭐야? 내가 육체적으로 힘든 고된 일은 좀 견딜 수 있지만 정말 이 영적으로 힘든 일은 더 견디기 힘들잖아요. 그럼 뭐야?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다. 뭐야? 그렇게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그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한다. 그 뜻이에요. 또 시편 143장 8절에 보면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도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잠깐씩 묵상기도 하잖아요. 그때마다 왜? 하나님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예. 아침에 한 절씩 말씀을 듣고 주를 기울이고 묵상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듣게 해달라 이거예요. 물론 아침에 일어나면 새소리도 나고 뭐 강아지 소리도 나지만 우리 뭐예요? 하나님의 인자한 말씀을 날마다 듣도록 노력하고 주를 의뢰해야 돼요. 그리고 뭐야? 우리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아무리 많은 계획을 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내가 다닐 길을 하나님께서 미리 알게 하소서. 예? 뭐야? 나는 그럼으로써 내 영혼을 주께 드린다. 예. 내가 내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면 뭐야? 하나님께서 내 아침마다 일어나서 하나님께 묵상기도를 할 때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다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시편 77편 2절에 보면 나의 환난 날, 분명히 환난이 다 있어요. 예? 지나온 환난도 있고 앞으로 올 환난도 있고 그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예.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고 밤에는 내 손을 들고 내가 손을 내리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예. 또 이렇게 영혼이 또 위로받기를 거절할 때도 있나 봐요. 예. 그리고 시편 130장 6절에 보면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예, 이게 뭐냐면 파수꾼이 있죠. 어디 가든지 뭐 경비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예? 그럼 뭐야? 그런 사람들은 뭐야? 빨리 아침이 와야 자리를 바꾸고 또 집으로 돌아가거나 하잖아요. 이런 사람들 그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는 게 더 간절하다. 예. 그렇게 우리는 뭐야? 간절함이 있어야 돼. 간절함이라는 것은 정말 간이 떨릴 정도로 간이 절절하다는 게 정말 간절함이라 그러더라고요. 정말 내가 그 아주 간절히 원할 때 뭐야? 하나님께서 주시잖아요. 기도할 때. 그 파수꾼의 그 간절함보다 내가 주님을 기다리는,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는 그 간절함이 더 많다 이거예요. 예. 시편 71편 23절에 보면 내가 주를 찬양할 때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는 거야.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나이다. 예. 우리가 찬양할 때 기쁨으로 하잖아요. 감사가 넘치고 눈물이 나고, 그쵸? 통곡이 나오잖아요. 내가 찬양을 드릴 때 나의 입술이 떠는 거야. 내 입술이 떨고 뭐야? 내가 기뻐 외쳐. 그럼 뭐야? 주님께서 나의 죄를 그 속량하신 것을 내 영혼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그쵸?
아멘.
정말 그래요. 진짜 우리가 지나온 이렇게 과거를, 지나온 시간을 뒤져보면 얼마나 절절한 사연이 많아요. 정말 예, 잠깐씩 만나는 사람들의 이거를 사연을 듣고 잠깐 우리가 카페에서 뭐 대화를 하면 사연 없는 사람이 없어. 노사연이 없어요. 다 사연이 많아요. 예, 어제 그분도 잠깐 우리 뭐 식사 대접을 하고 이렇게 같이 식사를 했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미군하고 사시더라고. 근데 이제 그것도 두 번째 결혼인데 첫 번째 남편이 이제 이 한국분이 너무 착하고 어리석으니까 남편이 이 비자 해준다 그래서 미국을 갔는데 미국에서 버렸대요. 그 얼마나 스물 몇 살 나이에 그 마음이 진짜 아팠겠어요. 또 아기를 못 낳아서 아기 둘을 이렇게 입양했는데 그 아기들이 또 다 어떻게 불이 나서 다 탔대요. 죽었대요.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상처야. 진짜 남이 알지 못하는 상처야. 근데 어제 얘기를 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나서 자기가 그걸 극복을 했다는 거예요. 왜? 자기는 몇 번씩 이렇게 목매달라 죽고 싶은 건 마귀가 유혹한 거잖아요. 막 정말 그랬대요. 근데 뭐야? 하나님을 만나고 교회를 가면서 자기가 그런 걸 이겨낼 수 있었대. 이겨내고 이제 또 그 한 10년 넘었는데 그 남편과 지금 이제 사는데 지금은 행복하다고 그래요. 예. 우리는 그 고난을 넘어가야 돼. 왜?
내 영혼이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뭐야? 하나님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께 와서 나에게 왔기 때문에, 예, 소망에, 구원에, 진리에 그 영혼이 나에게 왔기 때문에 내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우리에게는 말도 할 수 없는 많은 사연이 있지만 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뭐야? 보라, 옛것은 지나고 지금은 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우린 하나님 앞에서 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예. 하나님이 내 영혼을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로운 소망을 갖고 사는 거예요. 예. 아프고 상처가 있으신 분은 반드시 예수를 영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악한 마귀들이 다 버리세요. 그럼 뭐예요? 새로운 삶이 나요. 우리가 과거에 얽매여서 과거에 질질 잡혀서 발을 뒤로 계속 밀고 가면 뭐예요? 결국은 마귀는 뒤로 뒤로 해서 어디야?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고 가는 것입니다. 예, 정말 예수님을 잘 모르시더라도, 예, 이런 유튜브를 듣고 방송을 듣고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어요. 예, 시편 107편 9절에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아주 강하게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잖아요. 우리가 지금 돈이 없고 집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뭐 없어. 그래도 뭐예요? 우리 영혼은 뭐예요? 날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그쵸? 우리가 이 예배 드리는 것이 너무 기쁘잖아요. 그게 뭐예요? 내 영혼이 만족하는 거예요. 내 영혼. 이웃집에 옆집에 뭐 앞집에 할머니 할아버지 이웃 애들에게 그 영혼이 만족한 게 아니라 내 영혼, 내 영혼.
아멘.
첫째는 내 영혼이 만족해야지 다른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할 수 있잖아요. 내 영혼이 만족하지 못하고 어떻게 다른 영혼에게 예수님을 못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하면 뭐야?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채워줘. 왜? 영혼이 메마르고 영혼이 갈피하고 영혼이 궁핍한 사람에게 뭐야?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어가서 살아나잖아요. 생명의 검이 들어가서 그 영혼을 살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날마다 내 영혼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 기쁜 내 이 영혼이 뭐야? 이웃에게 전파되는 거야. 그쵸? 이 뜨거운 성령의 불이 내 안에서 타서, 그쵸? 흘러 넘쳐야 남에게 가지. 나에게 뜨거운 그 영혼을 사랑하는 불이 없는데 어떻게 이웃에게 전해줄 수 있어요? 그쵸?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날마다 내 영혼 속에 말씀을 채워야 돼요. 말씀. 사랑을 채우고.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그 사랑의 말씀을 채울 때 나 안에서 사랑이 자라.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줄기가 나고 잎이 나고 열매가 자라서 그 열매를 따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뭐야?
내 이 하나의 씨앗, 밀알, 말씀의 씨앗이 죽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전해요? 그렇죠? 그래서 반드시 내 영혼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있고, 남들은 안 된다 해도 뭐야? 예수 그리스도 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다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뭐예요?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그 말씀이 나를 살리고, 말씀이 세계를 구원하고, 말씀이 죽은 영혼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감사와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시고, 지금 세계는 정말 우리 상상할 수 없어요. 하나님만 아세요. 예, 지금 생각이 있으신 분들 다 기도하고 계실 거예요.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또 3월 9일 대선을 위하여, 지금 이제 이 또 우크라이나 사태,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예, 정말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예, 정말 지금 이 지구상에 굶어 죽는 사람이 7억이 넘는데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잖아요. 정말 7억이라는 숫자가 어마어마해요. 지금 포천 시민이면 15만 명, 16만 명인데, 응? 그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다는 건 정말 비참함이. 그러니까 세계는 우리가 평등 평등을 외치지만 뭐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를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기도할 것이 많고, 정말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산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명심 또 명심하고, 우리의 이 복음의 씨앗이 정말 이스라엘로 돌아가기까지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다 같이 희생하며 또 열심히 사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예. 이 시간 우리
아멘.
통성으로 한 10분 동안 힘차게 기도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을 맺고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할렐루야.